하나, 둘, 셋. <laughs> 이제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것이야. <laughs>
이 일로 인해 엄청난 사건이 벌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어요.
일주일째 청소차들이 원인 모를 고장을 일으키면서 쓰레기를 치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당분간 쓰레기를 집 밖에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냄새, 숨도 못 쉬겠어.
이게 다 우리가 버린 쓰레기 때문인걸.
응? 일주일 쓰레기 안 치웠다고 이렇게 되다니.
워낙 쓰레기를 많이 버리잖아.
음.
음식 쓰레기도 많고.
어? 아, 수지야, 바퀴벌레가 뭐가 무섭다고.
누가 무섭대? 그냥 징그럽고 싫은 거지.
<laughs> 그래? 어, 발밑에 바퀴벌레다! 아니, 바퀴벌레 괴물이! <laughs> 쓰레기 안 치우니까 이런 재미가 있네. 라고 생각했는데. 어, 수지야, 이제 좀 내려와라.
안 돼. 바퀴벌레 나온단 말이야.
괜히 장난쳤어. 그나저나 청소차 없으면 쓰레기 못 치우는 건가? 아하! 해보자. 하! 헬로 카봇!
불렀나 친구?
반가워, 아미고. 오늘은 음, 이게 무슨 냄새야?
사실 이 냄새 때문에 불렀어. 에이스, 프론, 우리 동네 쓰레기들 좀 치워줄래?
뭐? 나보고 쓰레기를 치우라고? 나 의리의 카봇 에이스. 사회를 더럽히는 쓰레기는 치워도 이런 쓰레기는 못 치운다.
맞아, 맞아. 우리는 정의와 평화를 지키는 카봇이라고.
그러니까 치워야지.
에?
이 쓰레기 때문에 전염병이 돌면 어쩔 거야? 쓰레기 때문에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매일 싸우면? 그러니까 사람들의 건강과 행복, 평화를 위해 쓰레기를 치워야지.
응. 그렇다면 조건이 있다.
치사한 녀석, 하려면 혼자 할 것이지.
의리 없는 녀석. 좀 도와주는 게 그렇게 싫은 거냐?
내가 이런 거 하게 생겼어?
모기 잡는 거나 쓰레기 치우는 거나 그게 그거지.
그, 아픈 곳을.
차탄, 나도 불만 많다. 음!
미안해. 하지만 사람들은 손도 안 대려고 하는데 어떡해.
그런데 이 쓰레기 불길한 느낌이 들어요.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지금 이거보다 나쁜 일이 어딨어? 음!
아, 사람이다. 빨리 변신해.
응?
응?
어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그게 제가 어? 아무도 없잖아. 누가 말한 거지?
아무도 없긴요.
응?
다 보고 있었어요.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어? 분명히 없는데 누군지 장난치면 혼날 줄 알아?
혼나야 할 사람은 아주머니거든요.
어, 어머, 경찰이다.
들고 온 쓰레기 포함해서 저기 있는 쓰레기까지 다 가지고 가세요.
어, 네, 아, 네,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이, 그러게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어떡해요. 자, 다시 시작할까?
냄새. 어우, 냄새.
어?
이리 주십시오.
음, 지금쯤이면 거리에 바퀴벌레가 득실득실하겠지? 그 바퀴벌레들이 이 약 한 방울만 먹으면 아주 엄청난 일이 생기는 거야. <laughs> 자, 어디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아, 아유, 아유, 아이고. 어, 내 약 안 돼! 어떻게 만든 건데? 그걸 먹으면...
어? 아니, 쓰레기를 언제 다 치웠대? 역시 우리나라 환경미화원들은 일 잘하셔. 으아! 으아! 야! 신호 똑바로 보고 다녀. 어? 뭐야 저게? 그, 야! 괴물이다!
지금 거대한 바퀴벌레가 도시를 습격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전문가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음, 예, 바퀴벌레 박사 세세세입니다. 왜 바퀴벌레가 거대해졌느냐? 바로 환경오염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저희 세세세 해충박멸 회사에서 바퀴벌레를 모두 없애드리겠습니다. 준비! 저 가루를 맞으면 삼 초 안에 죽게 됩니다. 셋, 둘, 하나, 죽었다.
사람을 공격하면 안 되지. 응? 응. 올레.
며칠 전엔 개구리가 커지더니 오늘은 바퀴벌레네.
이쪽도 바퀴벌레가 있는데. 음!
여기도 있어요.
차탄, 바퀴벌레를 산속으로 유인해. 거기서 내가 호크랑 없애겠다.
알았어. 바퀴벌레는 음식 쓰레기를 좋아하니까 뒤에 봉투 하나씩 달고 유인해.
에이, 프론 천천히. 녀석들이 못 쫓아오잖아.
<laughs> 알았어. 야, 오호, 재밌는데 나 잡아봐라. <laughs> 카봇 프론 transformation. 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차차차.
에이스, 온다. 준비.
알았어.
셋, 둘,
하나. 지금이야.
탑 어택!
제스트 토네이도.
내 건 내가 없앨 거야. 음, 음, 댄디 파워!
여기도 한 마리 추가요.
어? 왜 안 따라오지?
그러게요. 분명히 날 쫓아왔는데.
어?
어.
스카이, 저렇게 큰 걸 데려오면 어떡해!
유인하라고 할 때는 언제고 왜 이랬다 저랬다 그래요.
커봤자 벌레 아니겠어. 음, 야! 아, 창피해라. 음.
호크, 동시에 공격하자.
내가 하려던 말이야.
공격! 탑 어택!
로켓 회전킥!
힘이 엄청나다.
이렇게 되면 우리도 합체를 해야겠어.
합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이건...
놀라지 마라, 차탄.
와, 절 아세요?
남극에 계신 네 할아버지와 난 친구니까 네가 카봇과 친구인 것처럼.
아,
카봇에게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는 법. 큐브를 돌리고 스톰이라고 외쳐라.
처음이요? 알았어요. 헬로 카봇! 어? 우와.
모두 합체한다. 펜타스톰 플러스!
대단한데?
음.
호크는 합체 안 해?
난 널 지켜줘야 하거든.
아하.
펜타스톰 킥! 로켓 펀치! 펜타스톰 파워! 로켓 부스터 스핀! 잘 가라 바퀴괴물. 예!
이 녀석들 다 나갔겠지? 하필이면 그걸 왜 먹어가지고.
반갑다 차탄. 난 스톰이다.
나도 반가워. 그런데 스톰이 카봇들 대장이야?
대장? <laughs>
왜 웃어?
스톰은 우리 친구다. 물론 차탄 너와도 친구지.
친구? 우와, 이렇게 큰 친구는 처음인데.
나도 너처럼 작은 친구는 처음이다. <laughs>